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냉장고에 달걀도 있고 반찬으로 고기도 챙겨 드시는데 아침에 몸이 유난히 무겁습니다. 잠깐 앉았다가 일어날 때 손잡이를 꼭 잡게 되고 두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죠. 괜히 나이 탓인가 하며 한숨이 나옵니다. 사실 이유는 의외로 단순합니다. 단백질을 얼마나 먹느냐보다 어떻게 내 몸이 받아들이고 어디에 쓰게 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젊을 때처럼 위장이 강하지 않고 장도 예민해지고 근육이 단백질 합성을 시작하려면 작은 신호가 더 필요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흡수 활용을 중심으로 단백질을 대하는 방법을 아주 쉽게 생활 속 예로 풀어드리겠습니다. 거창한 건강 식탁이 아니라 오늘 장보기에 바로 담을 수 있는 것들로 시작할 겁니다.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우리 몸 안에서 단백질이 겪는 여정을 상상해 보세요. 입에서 씹히고 위에서 풀리고 장에서 흡수되어 피를 타고 이동한 다음 근육 세포 문을 두드려 들어가야 합니다. 이 과정 어디서든 막히면 좋은 음식을 먹어도 몸이 못 알아듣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원칙은 위장을 편안하게. 자극적인 기름, 너무 단 조림, 과도한 소금은 위장을 긴장시키고 장의 리듬을 흐트러뜨립니다. 두 번째 원칙은 도우미 동반. 비타민, 미네랄, 수분이 함께해야 단백질이 길을 잃지 않습니다. 세 번째 원칙은 작게, 자주. 한 끼에 확 몰아먹는 방식보다 23끼로 나눠 깔끔하게 공급하기가 시니어 몸에 훨씬 유리합니다. 네 번째 원칙은 먹고 가볍게 움직이기. 식후 1520분의 산책은 이 단백질, 근육에 씁니다라는 강력한 신호가 됩니다. 아주 단순하지만 과학적으로 타당한 습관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드셔야 할까요? 저는 세 가지 축을 늘 권합니다. 해산물, 콩류, 씨앗류. 해산물은 살이 단단한데 지방이 적고 소화가 편안합니다. 그 중에서도 새우는 살만 발라 쓰기 쉬워 시니어 식탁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콩류는 렌틸, 병아리콩, 서리태 등 다양합니다. 곡물과 섞이면 아미노산 구성이 더 완전해집니다. 씨앗류는 들깨, 차조기, 씨아마시처럼 좋은 지방을 담고 있어 혈관과 관절의 배경을 정돈해줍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요령이 있습니다. 해산물은 비타민C 풍부한 채소와 가볍게 볶거나 찜으로, 콩류는 현미와 11로 섞어 밥으로, 씨앗류는 우유, 요거트, 두유와 함께. 이 세 가지 조합만 기억하셔도 반 이상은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피하고 싶은 습관도 분명합니다. 첫째, 튀김 위주 조리. 고온 기름은 위장을 지치게 하고 식후 무력감을 키웁니다. 둘째, 달짝 조림. 당분과 나트륨 과잉은 혈당과 혈압을 동시에 흔듭니다. 셋째, 식후 즉시 커피. 탄닌이 일부 영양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니 식후 1시간 뒤로 미루면 몸이 더 고마워합니다.
넷째, 물 모자람. 단백질은 대사에 물이 꼭 필요합니다. 하루 1.5L을 작은 컵으로 나눠 드세요. 크게 들이키는 것보다 자주 조금씩이 좋습니다. 다섯째, 하루 종일 앉아있기. 식후 20분 걷기만으로도 근육 합성 신호가 달라집니다. 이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으로 넘어가죠. 선생님, 내일부터 당장 뭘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저는 14일 루틴을 권합니다. 첫 7일은 적응 주간, 다음 7일은 강화 주간입니다. 적응 주간에는 위장을 달래고 염증 부담을 낮추고 물기를 틔우는 데 집중합니다. 아침은 따뜻한 우유나 두유 200ml에 들깨 차조기씨 가루 한두 스푼을 타서 마십니다. 부드럽고 편안합니다. 이 한 잔이 하루의 바탕을 고르게 깔아줍니다. 점심은 현미렌틸 11로 지은 밥을 공기 반 한 공기. 여기에 무침 채소를 소금 조금, 참기름 몇 방울만. 저녁은 새우 양파 브로콜리를 살짝 볶거나 새우를 계란찜에 넣어 부드럽게. 식후엔 복도를 왕복하거나 아파트 단지만 한 바퀴. 이 한 바퀴가 생각보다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일주일만 해도 속이 덜 더부룩하고 아침 깨는 느낌이 가벼워집니다. 강화 주간엔 같은 원칙으로 조금 더 탄탄하게 갑니다. 아침엔 흰죽이나 귀리죽에 씨앗가루 23스푼을 넣어 농도를 살짝 올립니다. 샌드위치가 편하시다면 통밀빵에 삶은 달걀과 아보카도 토마토 몇 조각. 점심은 현미렌틸밥을 기본으로 두부 부침 혹은 병아리콩 샐러드. 저녁엔 새우 비중을 조금 늘리고 채소는 색을 3가지 이상으로. 노랑 파프리카, 초록 브로콜리, 빨간 방울토마토처럼요. 식후 걷기는 계속, 가능하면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10회 세트를 추가합니다. 무릎이 불편하면 벽을 짚고 반만 앉았다 일어나기도 충분히 좋습니다. 단백질은 하루 전체로 체중 1kg당 1.01, 2g 정도를 한 끼에 2530g 내외로 나눠 드시면 근육 합성 신호가 또렷해집니다. 여기서 아주 실용적인 수치 감각을 알려드릴게요. 삶은 달걀 한 개는 단백질 약 6g, 두부 반모는 약 1012g, 삶은 새우 100g은 약 20g 안팎으로 잡으면 계산이 쉬워집니다. 현미렌틸밥 반 공기는 약 68g, 요거트 200ml는 약 68g. 여기에 씨앗가루는 직접 단백질 양보다 흡수 환경을 돕는 역할도 크다고 생각해주세요. 이 정도만 감으로 머릿속에 넣어두셔도 하루 단백질이 어느 정도 채워졌는지 대략 보입니다. 또 하나, 단백질을 먹기만 해선 부족합니다. 근육은 신호가 있어야 합성을 시작합니다. 그 신호가 바로 가벼운 활동입니다. 식후 1520분 걷기, 팔다리 들었다 놓기, 발목 까딱이기, 의자 스쿼트 몇 번. 이 소박한 신호가 단백질과 만나면 몸이 아, 이걸 근육으로 써야겠구나 하고 알아듣습니다.
이쯤에서 자주 듣는 고민을 몇 가지 더 풀어볼게요. 씹는 게 힘들어요. 그러면 조리를 부드럽게 바꿉니다. 새우는 잘게 썰어 계란찜이나 순두부에 넣고 콩은 소프트하게 푹 삶아 수프로, 씨앗가루는 따뜻한 우유두유에 풀어 마십니다. 위가 예민합니다. 기름과 자극을 줄이고 소량씩 자주. 밥은 무른죽이나 미음으로, 단백질은 부드러운 요리로. 혈당이 걱정돼요. 밥양을 줄이고 식이섬유가 많은 채소콩을 먼저 드세요. 식사 속도를 느리게 한 숟갈 한 숟갈 호흡을 섞습니다. 신장 기능이 걱정됩니다. 기존 신장 질환이 있거나 단백질 제한이 필요한 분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해 개인화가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양은 일반적인 시니어 기준의 안전한 범위를 제시하는 것이고 질환이 있으면 조정이 필요합니다. 해산물 알레르기가 있어요. 당연히 다른 살코기 단백질로 대체합니다. 닭가슴살, 흰살 생선, 두부 달걀 조합으로 충분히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하루 식단 예시를 아주 구체적으로 드릴게요. 아침, 따뜻한 씨앗 라떼. 우유나 두유 200ml에 들깨 차조기씨 가루 1.5스푼. 곁들여 바나나 반개 또는 토마토 2개. 점심, 현미렌틸밥 반 공기, 두부부침 6조각, 오이 당근 양파로 만든 생채 한 접시. 저녁, 마늘 양파 브로콜리 파프리카와 새우 백지을 올리브유 아주 소량으로 빠르게 볶아 소금 한 꼬집만. 식후엔 아파트 한 바퀴. 물은 오전에 컵 2잔, 점심 직후 1잔, 오후 2잔, 저녁 직후 1잔. 이렇게 나누면 1.5L가 어렵지 않습니다. 간식이 필요하면 플레인 요거트 15만 200ml에 씨앗가루 반 스푼을 추가해도 좋습니다. 단맛이 당기면 꿀 티스푼 1 이하로. 대체 단백질이 필요한 날엔 저녁 새우 대신 달걀 2개의 스크램블과 시금치나물, 방울토마토를 곁들입니다. 7일이 지나면 어떤 변화가 오느냐고요? 대부분은 속이 덜 더부룩하고 식후 노곤함이 줄었다고 하십니다. 밤중에 뒤척이는 횟수가 줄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발바닥 느낌이 가벼워집니다. 계단을 오를 때 호흡이 덜 가빠지기도 합니다. 14일이 지나면 변화를 더 분명하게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턱걸이처럼 거창한 운동이 아니라 생활 속 먹고 마이너스 걷고 마이너스 쉬는 기본기가 근육과 혈관의 배경을 차분히 바꿔줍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없이 봤습니다. 꾸준함 앞에서 몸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과장을 싫어합니다. 대신 어제보다 한 숟갈 더 현명하게, 오늘보다 한 걸음 더 부드럽게를 선택합니다.
이게 가장 오래 갑니다. 여기서 체크리스트를 드릴게요. 하루가 끝나면 마음속으로 체크해보세요. 첫째, 단백질을 23번에 나눠 먹었나. 둘째, 식후 1520분 걸었나. 셋째, 물 1.5L을 나눠 마셨나. 넷째, 자극적인 조리는 줄였나. 다섯째, 씨앗가루를 우유두유 요거트와 함께 활용했나. 여섯째, 과일은 한두 조각으로 채소는 접시의 절반을 채웠나. 일곱째, 잠자기 2시간 전엔 간식을 줄였나. 이 7가지 중 4가지만 지켜도 몸은 분명히 반응합니다. 실패한 날이 있어도 괜찮습니다. 내일 다시 4가지를 찍으면 됩니다. 습관은 성적표가 아니라 연필로 고쳐 쓰는 메모장입니다. 식재료를 사는 요령도 알려드릴게요. 새우는 냉동 칵테일 새우처럼 껍질 제거된 제품이 조리 시간이 짧아 편합니다. 맛을 내고 싶을 땐 마늘, 대파, 후추만으로 충분합니다. 간을 세게 하지 않아도 향이 살아납니다. 렌틸은 붉은 렌틸은 쉽게 퍼지니 수프용으로, 갈색 렌틸은 밥 짓기에 적합합니다. 현미와 11 비율로 씻어 바로 밥솥에 넣어도 됩니다. 씨앗가루는 미리 갈린 제품이 편하지만 보관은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가능하면 소포장으로 사서 12달 안에 드세요. 산패를 막습니다. 우유는 속이 더부룩하면 저지방 락토프리 두유로 바꿔보세요. 요거트는 당이 적은 플레인으로, 색이 선명한 채소를 3가지 이상 고르면 자연스럽게 항산화 비타민 구성이 다양해집니다. 요리 팁을 더 드립니다. 볶을 때 팬을 충분히 달군 뒤 기름을 극히 소량만 두르고 재료를 빠르게 익히면 수분과 식감이 살아있습니다. 찜 에어프라이 전자레인지 스팀 용기를 적절히 섞어 기름 사용을 줄여보세요. 렌틸 수프는 너무 간단합니다. 냄비에 올리브유 아주 조금, 양파, 당근, 샐러리를 볶다가 토마토와 렌틸, 물을 붓고 20분. 소금 한 꼬집이면 끝입니다. 여기에 잘게 썬 닭가슴살을 조금 넣으면 단백질이 더해집니다. 씨앗 라떼는 너무 뜨겁지 않게 60도 안팎이 적당합니다. 뜨겁게 끓이면 향이 날아가고 영양도 쓸데없이 손실됩니다. 이쯤에서 숫자를 싫어하시는 분들을 위한 아주 쉬운 계산법. 내 체중이 60kg라면 하루 단백질 목표를 6072g 사이로, 아침 20g, 점심 2025g, 저녁 2025g. 아침 요거트 200ml 약 7g의 씨앗 라떼 역할은 흡수 환경, 삶은 달걀 1개 6g만 더해도 13g 안팎이 확보됩니다. 점심은 현미렌틸밥 반 공기 68g, 두부 부침 10g 대략 1618g. 여기에 작은 생선 조각이나 닭가슴살 약간을 더하면 20g 금방 됩니다. 저녁은 새우 100g 20g, 계란 반 개 3g 채소 볶음. 이렇게 나누면 하루 목표를 크게 무리 없이 채울 수 있습니다.
운동은 꼭 헬스장이 아니어도 됩니다. 식후 걷기, 의자 스쿼트, 발 뒤꿈치 들기, 벽 밀기. 이 네 가지면 충분합니다. 의자 스쿼트는 의자 앞에 서서 엉덩이로 살짝 터치만 하고 일어나기를 10회. 발 뒤꿈치 들기는 싱크대 잡고 15회. 벽 밀기는 팔 굽혀 펴기에 쉬운 버전입니다. 벽에서 한 발 뒤로 서서 팔을 굽혔다 펴기를 10회. 이 정도면 근육과 관절이 움직일 준비가 되었구나 하고 신호를 보냅니다. 무릎이 불편하면 쪼그려 앉지 말고 발목 발가락 돌리기, 어깨 돌리기부터 시작하세요. 중요한 건 강도가 아니라 반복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10분만 해도 2주면 체감이 옵니다. 혹시 체중이 줄어 걱정이신 분들은 단백질을 챙기되 에너지가 되는 탄수화물과 좋은 지방을 적절히 붙여주세요. 현미, 귀리, 고구마 같은 탄수화물은 에너지 바탕을 깔아주고 올리브유 한 숟가락, 견과류 한 줌은 포만감을 도와줍니다. 반대로 체중이 늘어 걱정인 분들은 간식의 당분을 줄이고 단백질 간식으로 바꾸세요. 요거트 삶은 달걀 두부 간식이 좋습니다. 늦은 밤 간식은 위장을 괴롭힙니다. 잠은 근육 합성의 시간입니다. 일찍 눕고 잠들기 전 물은 반 컵 이내로. 밤중 소변으로 자주 깨면 수면의 질이 떨어져 다음날 근육 합성 신호도 흐려집니다. 이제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고기를 먹는데 왜 힘이 빠질까? 답은 이렇습니다. 단백질이 혼자 들어온 날보다 좋은 짝꿍과 함께 들어온 날이 더 힘이 납니다. 위장을 편안히 한 상태에서 물과 비타민 미네랄이 길을 깔아줄 때, 식후 걷기라는 신호가 켜질 때 같은 음식을 먹어도 몸의 반응은 달라집니다. 우리가 바꾸는 건 재료의 가격이 아닙니다. 먹는 순서와 조리법과 생활 리듬입니다. 그래서 오늘 장보기는 간단합니다. 냉동 새우 한 봉, 렌틸과 현미, 들깨 또는 차조기씨 가루, 우유나 두유, 색이 다른 채소 3가지. 여기에 물병과 편한 운동하면 충분합니다. 오늘 저녁 새우 브로콜리 볶음. 내일 아침 따뜻한 씨앗 라떼. 내일 점심 현미 렌틸밥. 식후 걷기 20분. 이 네 가지만 이어도 몸은 그래, 이제 제대로 들어오는구나 하고 미소를 짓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몸은 고장이 아닙니다. 오래 달린 친구에게 기름을 갈아주고 타이어 공기를 채우고 깨끗한 길을 안내하는 것뿐입니다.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잘 안 되는 날도 당연히 있습니다. 그날 밤 물 한 컵 더 마시고 다음날 아침 씨앗 라떼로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오늘의 작은 한 숟가락, 한 걸음이 내일 계단 앞에 자신감이 됩니다. 손주와 시장 골목을 걸을 때 발걸음이 가벼워지는 날을 곧 만나실 겁니다. 저는 여러분이 스스로의 몸을 믿고 생활 속에서 건강을 되찾아가는 모습을 응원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함께 해볼까요?